안녕하세요. 어, 여기는 금정구 남산동입니다. 여기 뭐 보니까 뭐 오늘 뭐 축제 비슷하게 하, 한다 해가지고 왔습니다. 보니까 정식 명칭이 글로컬 문화인 남산 페스티벌, 그리고 문화 관련된 그런 어떤 행사 같습니다. 그럼 뭐 한번 둘러보고 어떤 행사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거예요. 하나 줘보세요. 어, 고맙습니다. 이 뭐예요 이게?
저희 미얀마 밀크티, 아 미- 미얀마 카라멜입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나중에 놀러 오시죠.
예.
미얀마 부스. 조심히 가세요.
예.
하나, 둘,
이, 이 뭐예요? 순대예요, 순대?
대추야자예요, 대추야자.
아,
되게 자주 즐겨 먹는 간식이에요.
아, 이,
이쪽에 버려주시면, 네, 이쪽 비닐에 버려주세요.
아, 돌멩이 있네. 이 뭐야? 아,
네. <laughs> 씨는 이쪽, 이쪽에 검은색 봉투 안에 넣어주세요.
음. 아, 이 대추야자구나. 음, 음, 아, 예. 이거는 사 먹는 거예요?
아, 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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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가 저희 문화 체험하고 이렇게 받을 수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이따가 여섯 시부터예요.
탕후루, 탕후루 아니야, 탕후루?
네? 그 봉투를 만드는 거예요.
얼음이.
네, 오늘 글로컬 in 남산 페스티벌 참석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앞쪽에 일단 뭐
보니까 뭐 행사는 축제는 뭐 큰 게 아닙니다. 대충 보니까 이제 글로벌 어떤 문화 그리고 음식들 이렇게 나누면서 어, 요 위에 보면 부산 외국어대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이렇게 학생들 위주로 해가지고 각 나라별로 문화도 소개하고 음식도 소개하고, 그리고 또 시민들은 어, 각 나라의 어떤 음식들을 시식도 해보고 이런 어떤 행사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시작이니까 지금 아직까지는 행사 어떤 그런 어떤 어, 준비들이 확실하게 다 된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일찍 온 것 같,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좀 이따가 저기서 뭐 이렇게 식전 행사하고 뭐 공연을 한다고 하네요. 일단은 좀 이따 다시 보겠습니다.
한 번 더 사가갖고.
아, 이게 오천 원짜리랍니다. 이게 지금 양념술, 양념술 많이 주네 보니까.
예, 맞습니다. 예, 미얀마 밀크티거든요. 미얀마 밀크티거든요. 달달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신랑한테 선물을 준비하셨어요. 네. 저희 베트남 과자 안에 다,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도 문화 부스.
한번 나오고.
둘, 셋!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네, 여러분들 한 번 더.
울고 울고 웃던 지난 날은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지난 날은 잊고 다른 사람 만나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떤 옷을 싫어 one, two, three, four. 오늘 여기 부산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을 거고요. 좋을 Let's go!
그림자를 따라서 깜깜이 진 어둠 속을 그대와 걷고 있네요. 손을 마주 잡고 그 언제가 지나도 한개.
Tôi sinh ra từ đây. Lời ru đất nước hôm nay cho tôi được hát lên. Màu đỏ da vàng tôi là người Việt.
와서 조금만 흔들면 선물을 받아갈 수 있어요. 계시면 아, 그렇지, 잘한다. 일단 요거 요거 상품권. 자, 자, 좋다. 자, 잘한다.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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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Thank you. 자, 어. 잘한다. 뛰어. 멈춰. 너 나랑 닮았다. <laughs> 어이, 닮았다. 자, 잘한다.
너무 싫어 싫어 오지마. 내게 찝쩍대지 마. 네가 싫어 싫어 너무 싫어 싫어 오지마. 내게 찝쩍대지 마. 난 방에 박혀 소설 써 머리를 굴리고 잘못된 걸까. 결말만 같은 얘기로 욕망 유독 내게 너는 거라 괜찮아. 내 걱정 땡겨 왕이니 이것이.
Say 부산! Say 남산! Say 남산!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음, 이 행사 취지가 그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로컬 문화와 글로벌 문화의 어떤 조합, 어, 이런 것들이 예, 이 행사의 어떤 취지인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이런 어떤 행사가 기획되는지 생각해 보니까 그 여기가 금정구, 금정구잖아요. 금정구 어떤 모토가 인문이거든요. 인문 금정. 거기다가 지금 이 근처에 바로 위에 보면 부산 외국어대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거리를 로컬 문화와 어떤 그 글로벌 문화의 어떤 융합이 이루어지는 거리도 만들, 만들어 보자라는 취지가 이 축제의 어떤 그런 목적 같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그래요. 어, 뭐 부스 해봐야, 뭐 글로벌 문화 해봐야 부스 한 다섯 개밖에 안 되더라고요. 다섯 개밖에 안 되고, 어, 그러고 특별하게, 어, 뭐 글로벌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공간들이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어, 충분히 이해합니다. 일단은 뭐 이번에 일 회라고 하더라고요. 보니 일 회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첫 발을 내디딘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떤 방향성, 지지 이런 것들은 적극적으로 지지를 보내고 박수를 보내는, 보내고 있, 보내고 싶습니다. 보니까 뭐 인문금정, 그 외국어대, 어, 이 거리 자체를 그렇게, 어, 로컬 문화와 글로벌 문화가 서로 조화롭게 형성되는 그런 거리로 만들어 보자는 그런 어떤 방향성은 저는, 어, 큰 박수를 보내고, 그 나름대로 앞으로, 어, 뭐 그렇게 쭉 이런 행사를 하다 하고 금정구청에서 지원해 나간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얼마 전에 동네 읍성축제를 했거든요. 거기는 뭐 역사, 전통 이런 것들이 그 행사의 어떤 모토였는데 아주 뭐 엄청나게 큰 어떤 그런 어떤 축제가 되, 축제더라고요. 보니까 부스만 해도 수백 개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 행사가, 어, 동네 읍성 축제를 어떤 그런 어떤 운영들을 좀 받, 본을 받아가지고, 어, 좀 활성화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동네 읍성 축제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내년이면 삼십 회째입니다. 삼십 회째. 그리고 뭐 이번 지금 금정요 글로컬 문화축제는 지금 이제 일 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단순 비교하기는 힘듭니다만은 앞으로 동네 읍성 축제의 어떤 그런 어떤, 어, 운영 그리고 그 나름대로 전문성들을 뽑아낸다면 여기도, 어, 동네 읍성 축제만큼, 어, 나름대로 특성화된 축제가 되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